그들이 무슨 죄를 지었을까요?
하나님은 남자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나무의 과일을 다 먹어도 좋다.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일만은 먹지 마라. 먹으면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어느 날 뱀으로 가장한 사탄이 여자 이브에게 나타나
<laughs> 선악과를 먹으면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laughs>
고 유혹했습니다. 유혹에 넘어간 이브는 그 과일을 따먹고 아담에게도 주어서 그도 먹었습니다.
아담과 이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벌을 내리셨습니다. 이브에게는
너는 아이를 낳을 때 큰 고통을 겪을 것이며 남편이 너를 지배할 것이다.
라고 하시고 아담에게는
너는 죽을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음식을 먹을 것이며 흙에서 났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이브에게 가죽옷을 해입히시고 영원히 살 수 있었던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셨습니다.
잘 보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에덴 동산 모든 실과 다 먹을 수 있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정말로 죽게 된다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어, 나머지는 다 먹게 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탄, 사탄이 뱀으로 변해서 아담이 아닌 하와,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때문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이브가, 하와가 어, 먹게 했고 그 열매를 다시 어, 아담에게 주어서 아담도 먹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로 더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와가 무슨 벌 받았나요? 아이를 낳을 때 극심한 고통 입게 하셨고 또 남편, 남편 말에 순종해야 하는, 즉 모든 결정, 벌, 남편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담에게는 어떤 벌이 있었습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편안하게 나무의 열매나 채소 먹는 것이 아니고 땀 흘려서 농사, 농사 지어만 먹을 수 있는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죽어서 흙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만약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실과를 먹지 않았다면 아마 여자들은 해산의 고통이 없었을 겁니다. 또한 먹고 살기 위해서 힘들게 일하지 않아도 되었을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에덴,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살게 하실 계획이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뱀은 어떤 벌을 받았나요? 평생을 기어다니게 되었고 흙을 먹게 되었고 나중에 여자 후손에 의해서 영원한 지옥에 버려지게 되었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구원과 부활로 해서 사탄을 이기셨고 앞으로 재림의 주로 오시면 사탄을 영원한 지옥에 가두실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아담과 하와 벌 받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순종으로 복받는 여러분 되세요.